운동을 안 하고 먹기만 했더니 이렇게 됐습니다. 일주일 동안 운동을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올리브영에 가서 품 코너에 파는 스키니랩 모로실 다이어트를 하나 사고요. 꺼내서 타서 마십니다. 찬물에 잘 녹아서 타먹기 편하고 오렌지랑 자몽 섞은 맛이 납니다.
맛있어요.
밥은 김밥, 라멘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습니다. 식단하면 강박 생기고 심란해져서 모로실 테이스티를 믿고 운동 열심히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운동하는데도 가져왔어요. 얼음물에 타먹을 겁니다. 가루 형태라서 편한데 얼음물에도 잘 녹더라고요. 오, 뭉친 거 없이 잘 마셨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스쳐 지나가는 지난 날들.
운동 열심히 하고 마시고, 아까 말했듯이 이번 다이어트 플랜은 모로실 마시고 운동 열심히 하고 또 마시고 운동 더 열심히 하고. 근데 좀 잘 걷지 않나요? 클라이밍도 하고 크로스핏도 열심히 했습니다.
모로실아, 너 믿을게.
식단을 안 해서 일주일 뒤 똑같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단 잘 마시고 운동 열심히 했습니다. 과연 일주일 뒤 눈바디는?
괜찮지 않나요?
식단까지는 바쁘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효과는 굉장했습니다. 이거 추천해요, 여러분.
스키니랩 드세요. 크로스핏 하세요.